알겠습니다. 어, 드디어 빚청산이다. 아씨. 여러분, 빚은 지지 마세요. 어. 빚은 지지 마세요. 그래, 프로필 사진이 누구지? 그 부배인가 그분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어, 회사 줬어. 오만 원짜리. 비록 일시불 아닙니다. 삼 개월 할부지만. 근데 전세 대출 이런 건 이 사람아 그냥 그거잖아요. 어. 그건 완전 빚이 아니잖아. 나는 그냥 완전, 근데 많이는 안 졌어요. 한, 저도 뭐 한 빚 한 백만 원, 이백만 원. 제가 뭐 술, 담배도 안 했는데 뭐 돈 쓸 데가 있겠습니까? 제가 뭐, 어, 겉으로는 일하고 막, 어, 방송 끝나면 막 술집 가고 막 여자들한테, 어, 만 원짜리 꼽아주면서 <laughs> 아, 요즘 만 원도 안 되지. 한 오만 원짜리 꼽아주면서 <laughs> 이러지 않, 안, 않습니다. 맞습니다. 박상훈님. 여러분이 뭐 맛있는 거는 먹고 싶은데, 어, 다이어트 중이다. 그럼 언제든지 저에게 보내주세요. 제가 열심히 먹어드리겠습니다. 아, 틀렸네.
Round four. Fight.
그 성녀님이 그거 뭐냐, 그 편의점은 안 하십니까? 알바. 아니 뭐 다른 알바라도. 하!
K O. Final round.
음, 쉽지가 않은가 보네. 우와, 이게 백강이 되냐. 근데 장애인이라고 잘 써주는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없나?
어, 뭐 공장이나 이런데 뭐 장애인이라고 더 필요한 데 있지 않나요? 아이, 뭐 엠비씨 코인 떡상했습니까? 그냥 오늘 그냥 추석 선물이라 떡값 준 거지. 내일이 뭐 또 뼈장국도 뭐 게이지 안 차고 그래요. 사람이 뭐, 아이 뭐, 음, 열심히 해야지.
Round one. Fight.
아, 이씨 콤보를 몰라, 씨. 워터, 워크, 워크 투게더는 뭐예요?
이런 이런.
아! 그러니까, 그, 그러니까 뭐 대기업이나 중소기업 이런 데 가면 뭐 장애 있으신 분은 이제 어 그거 하잖아요. 그 고용을 해야 되잖아. 어 그런데 취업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그 법적으로 어 몇 뭐 한 뭐 일 퍼센트인가 뭐 이런 분들 어 쓰잖아. 그 의무고용제가 어 그런데 자, 알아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.
Round one. Fight.
솔, 솔직히 뭐 편의점 이런 데도 좋지만 그런 데 보면 또 말 그대로 진상들 뭐 뭐 또 지랄하니까 그런 데보다는 말 그대로 그냥 그냥 그런 데는 또 오래 일할 수 있잖아요. 어, 꾸준하게.
어우, 성실하지. 왜냐면 정상적인 사람은 아, 뭐 여기 족같으면 그냥 딴 데 가야지 이러는데, 그런 분들은 그런 게 좀 기회가 없으니까 어, 원래 하던 데서 열심히 해야지.
K O. Round two. Fight.
어, 마음 같아서 나도 뭐 도와드리고 싶지만 뭐 솔직히 뭐 내 코가 석잔데 지금. 와, 쩐다.
K O. Round three. Fight.
<laughs> 아이, 개망.
You lose.
깨까대요, 라짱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, 배고프다 이제. 아, 무슨 소리 났던 것 같은데.
Round one. Fight.
아, 아, 나도 밥 먹으러 가야 되나.
Round two.
배고프다.
Fight.
김밥 나나 제발 열려있기를. 아, 김밥 나나 문 닫히면 딴 데 갈 데 없는데. 아무래도 이거 막판하고 이제 저도 밥 먹으러 갈게요. 아, 배고파 죽겠다.
어. 아, 편의점 도시락도 괜찮은데 솔직히 먹고 날 때 치우기가 짜증나요.
Round three.
어. 일단 뭐 씻고서 저 쓰레기통에 넣는데도 날파리 이런 거 생길 수도 있고, 왜냐하면 며칠 동안 보관해야 되니까. 매일 쓰레기통 비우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나도 몇 번 먹어봤어요. 어, 먹을 때는 좋아. 항상 음식은 그렇지. 먹을 때는 좋아. 치울 때 짜증나서 그렇지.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? 혼자 사는, 다, 사는 사람의 공통점이지. 먹을 때는 좋아. 근데 치울 때가 짜증나. 오케이?
見かけ倒しやな。
어, 한 판만 더 해야지. 깔끔하게 강, 강등당하고 가야지. 돼지국밥은 뭐 너무 많이 먹어봐갖고 뭐 좀 질리는 감도 있고. 솔직히 국, 부산이라고 돼지국밥을 다 잘하는 거 아닙니다. 어. 잘하는 맛집은 따로따로 다 있어. 여긴 별로 없는 것 같아. 저 사상이 좀 가야 돼. 국밥집은. 좀 멀, 멀기 때문에.
Round one.
이 사람은 오후 책임이 나도 좀 쉬어야 될까 아이가. 쉬어야 또 밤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지 않겠습니까? 솔직히 냉면하고 밀면하고 다르죠 맛이. 어, 좀 색다, 서로 색다르지. 비슷한 것 같으면서 어, 색다른 맛이지.
엠, 엠 자탈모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. 형님 부산와서 딱 이거 하나 먹어야 되는 건 뭐 추천하시겠어요?
Round two.
엠아재. 그리고 코동레버요. 코동레버는 그 코동님한테 어, 연락해갖고 카톡으로 사겠다 이러면 돼요. 어.
Round three. Fight.
그 트위치에 방송하시거든요, 쿠동님. 아, 쿠동님, 엠아재 방송 보고 찾아왔습니다. 쿠동레버 하나 주이소 이러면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줄 거예요. 음, 꼭 이걸 붙여야 돼. 엠아재님 통해서 왔다고. 그래야지 내가 씨 영업사원 된 느낌이거든. 배고프다. 밥이나 먹으러 가야 한다.
見かけ倒しやな。
부산 씨앗호떡 그런 것도 맛있지. 근데 이분 잘하는데. 어.